이천팔백구십 번째입니다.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많지 않다. 확실하냐? 확실해? 이런 말도 안 되는 질문 어딨나? 세상에 확실한 게 어딨다고? 그럼 확실 근처냐? 확실 가까이냐? 고 물어봐? 확실하단 틀림없다. 믿을 수 있다. 그러니까 확률 백 퍼센트란 말. 근데 상대가 그것도 대빵이 확실하냐? 확실해? 하고 추궁하듯 물으면 좀 전까지 완전 확실했던 답이 궁해지기 마련. 가로 열고 대빵 세상엔 확실한 건 없다고. 확실하냐고 어째 대답을 못해. 거진 확실한데요. 뭐? 거진? 좀 전에 확실했던 표정과 목소리는 뭐였지? 가로 열고 그야 대빵 기에 눌려 약호가 확 죽어 그렇지. 혹시 거진 안 확실한 거 아니야? 가로 열고 자석 면피하려고 떼쓰고 지랄하네. 아닙니다. 완전 확실, 완전 확실합니다. 가로 열고 아니면 연 먹든지. 확실하냐 확실해? 이런 말도 안 되는 질문 어딨나? 세상에 확실한 게 어딨다고. 그럼 확실 근처냐 확실 가까이냐 고 물어봐?